짜잔! 전망이 맛있어요. 로이스 또 왔어요. 오늘 raised garden bed를 만들 거라서 본격적으로 사러 왔어요.
열두 개?
어, 열두 개.
이거 하나가 너무 무거운데?
요거는 밑에다가 깔아줄 거. 요것도 사야 돼요.
응.
여섯 개 사야 돼. 여섯 개야?
자,
응. 호미질을 한번 해볼까요? 잡초 제거하기. 어? 은근 어렵군.
어, 새참 같은 거 없나?
새참이요?
헐. 이제 한 십오분의 일 한 것 같다.
헐. 짜잔! 오, 완성되고 있어. 흙이 한참 모자랄 듯.
어? 숨 참고 하고 있어. 어, 냄새. 으아.
어, 냄새 장난 아니다.
으아.
조심. 아, 여기 들어간 돈을 생각하며 야채를 아주 사먹으면 깃방망이. <laughs>
야채 사 먹으면 아주 그냥.
흙을 다 부었는데 한 칸도 못 차가지고 내일 흙을 더 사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완성! 이제 날씨가 따뜻해져서 요 daybed랑 요거 테이블 밖에 갖다 놓으려고요. 무거워서 분리해서 가져가고 있어요. 아유, 조심해. 갑시다. 나머지 하나도 완료.
완전 힘들어.
조립해보자.
우왕. 짠.
마지막 활용 점정.
쿠션 했고 마지막.
짜잔.
짜잔.
우리의 커피 테이블.
이게 테이블도 되는 거예요. 우와, 커피 테이블.
테이블. 짠.
우와, 짜잔. 멋있는 view예요.
이거 어디 이사 가는 거야 우리? 이사 온 거야?
예쁘다. 이 빨간 의자도 두 개 샀어요.
아, 마지막, 마지막 나사다.
드디어 완성!
드디어 완성. 아, 창문 일자 백 번 생각하면 만드는 이거.
너무 예쁘다.
아,
어, 진짜 예쁘다. 전망이 있고 이쪽에 오른쪽에다가 바베큐 하면서 이렇게 먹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지금은 저녁 여섯 시 이십이 분이에요. 요 시계 옆에는 한국 고구마. 짜잔! 한인마트 갔다 오고 어제 하루 종일 배추 한 박스랑 무 한 박스로 김장을 해가지고 이렇게 해놨고 지금 아주 냉장고가 풀로 가득 찼어요. 치킨무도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쌈무도 만들었어요. 신문지 싸고 봉지로 해놓은 것들은 다 무예요. 무를 이렇게 신문지로 싸가지고 봉지로 해놓으면 좀 더 오래 먹을 수 있어서 팬트리도 난리 났어요, 지금. 사왔던 한국 과자들 난리 났어. 꽉 찼어. 오징어 볶음을 할 거라서 야들야들 오징어. 콩나물이랑 어, 우리의 쌈무를 자랑해야겠군. 짜잔.
어, 쌈무 대박 맛있어.
쌈무. 그니까. 짜잔. 보이시나요? 와, 쌈무 진짜 맛있어요. 진짜 아삭아삭하게 됐어요, 정말. 오징어 볶음을 엄청 매콤하게 해가지고 약간 매운 쭈꾸미 볶음을 요 쌈무에다가 싸먹는 거 있잖아요. 기대.
매콤 오징어 볶음에는 계란찜 필수. 참치액젓 조금 넣고 우유, 참기름 찍. 아, 계란을 먼저 섞고 이걸 우유를 넣었어야 되는데 섞기 불편하겠어. 아무튼 양념장 완성!
이따 다시 만나 콩나물.
짠! 고추기름 내줄 때는 요 spicy chili crispy 넣으면 돼요. 매콤하게 한번 해볼까?
그러자. 좀 매콤하게 먹자.
냄새 확 올라온대.
응.
양파 투하.
오, 맛있겠다.
처음부터 끝까지 센 불로 꼭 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물이 많이 나와요.
음!
맛있어?
완전 끝났어.
끝났어? 다 익었어? 오케이, 오케이.
응, 다 익었어.
끝 빼자.
먹으면 되겠다.
콩나물을 얹어줄 거예요. 와, 계란찜.
음.
음, 오빠 미역국 잘 끓였다, 진짜.
그래. 양념을 이렇게 섞어서 진짜 맛있겠다.
그니까. 쌈무에다가 싸먹을까?
음.
어때?
음. 음.
맛있어?
음. 오징어 완전 맛있다.
딱 봐도 맛있어 보인다.
음. 콩나물이랑 같이 해서 먹어봐.
응. 짠! 이렇게 해서 먹을 거예요. 여기다가 마요네즈 찍어서.
음.
음!
음.
미쳤어.
먹방 찍어? <laughs> 완전 맛있어?
음! 진짜 맛있다.
그래?
음!
오.
다 맛있지?
이거 밥, 음, 오징어 국물 밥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응. 비벼 먹자, 이따가. 음. 음!